가정에서 아이들을 지도해 주시는 학부모님께도 지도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머님 아버지들께서는 자녀들 문제로 여러 가지로 염려가 참 많으시지요. 또 이 학교 교육을 하고 있으면요, 뭘 느끼냐 그러면은 가정의 문화 환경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어린이들에게 많은 지적 영향을 주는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조금 말씀드리기가 거북합니다만은 가령 이 교육을 많이 받으신 어머니 아버지들이요, 집에서 평소에 이야기를 할 때에 하는 그때 쓰는 말, 그때 쓰는 말하고 그때 쓰는 말, 그것을 우리는 어휘라고 그러죠. 어휘. 보통 그냥 낱말, 그때 여러 가지 낱말을 많이 쓰면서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조금 죄송한 말입니다만은 가령 어떤 어머니 아버지들은 불행하게도 초등학교밖에 안 나오셨다. 그러면은 그분들이 가정생활을 하면서 평소에 하는 이야기하고 그때 쓰는 말 또는 그때 둘이가 서로 하는 대화의 깊이, 이런 것들이 똑같겠습니까? 쓰는 말, 다시 말하면 어휘가 다르고 또는 그때 둘이서 나누는 대화의 깊이가 다르고 이런 말이에요. 근데 그런 것을 들으면서 애기들이 자랍니다. 그러면서 애기들이 들으면서 자라기 때문에 그 어머니 아버지들의 그것을 언어 환경이라고 해요. 그 언어 환경, 어떤 언어 환경 속에서 자랐느냐 하는 것에 따라서 어린이들이 지적 발달에 크게 영향을 준다 그럽니다. 네. 그래서 이게 가정의 그것을 흔히는 가정의 문화적 환경 뭐 그런 얘기를 합니다만은 가정의 문화적 환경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우리 어머니들께서도 아버지들께서도 대화를 하실 때에 좀 뭐라 그럴까, 평소에 신문이나 잡지 이런 것을 좀 많이 읽으시고, 그래서 근데 그런 신문이나 잡지를 많이 보고 계시면은요, 자연히 그 말의 수준이 올라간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자연히 이제 말의 수준이 높으니까 어린이들도 그대로 배운다 그럽니다. 그래서 언어 환경, 가정의 문화적 환경, 이것이 어린이들의 지적 발달에 크게 영향을 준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어린이들을 지도하실 때에 말입니다. 지도하실 때에 무엇보다도 이 학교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가를 알아야 됩니다. 학교에서 지금 뭘 가르치고 있는가, 무엇을 어디까지 가르치고 있는가, 그런 것을 알아야 돼요. 그냥 애들한테 맡겨버리고 다른 일이 바빠서 그런 경우도 있겠습니다만은 어린이들을 살필 수 있는 시간이 있는 어머니나 아버지들께서는요, 지금 현재 어디서 어디를 배우고 있으며 어떻게 배우고 있는가 하는 것을 어린이들한테 말해라고 해야 됩니다. 어디까지 배웠냐, 그걸 어떻게 배웠느냐 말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빠한테 가르쳐줘, 엄마한테 가르쳐줘, 오늘 학교에서 배운 거 엄마한테 가르쳐줘, 아빠한테 가르쳐줘. 그러면은 그 어린이가 아빠한테 가르쳐주고 엄마한테 가르쳐줍니다. 남에게 자기가 아는 것을 가르쳐 줄 때에 비로소, 그러니까 이런 말이 있습니다. 모르는 사람한테 내가 그 모르는 것을 알고자 해요. 저 사람이 나 이것 좀 알고 싶은데 하는 무엇인가 알고자 합니다. 그러면 그 알고자 하는 것에 대해서 내가 알고 있기 때문에 설명을 합니다. 설명을 해요. 그런데 설명을 하다 보면은 자기가 모르는 것을 자기가 깨닫게 됩니다. 요컨대 무슨 말이냐면은 남에게 설명을 해서 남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설명하기 위해서는 내가 알아야만 비로소 돼요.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오늘 어디 공부했냐? 어디 교과서 펴놓고서 아빠한테 설명 한번 해봐라. 아빠를 가르쳐, 네가 선생님이고 나가 어린이가 되어서 가르쳐줘. 그리고 가르쳐주라 그럽니다. 그리고 어린이가 설명을 합니다. 그러면은 아빠는 어쩌겠습니까? 아, 어디를 설명을 지금 잘못하고 있다 하는 것을 다 아시죠? 그래도 그때그때 지적하지 말고 이게 꺼내 다 듣습니다. 다 들어요. 다 들어가지고, 야, 참, 설명 잘했다. 칭찬해줘요. 칭찬해주고. 근데 아까 그 잘못 말한 부분을 이번에는 내가 애기한테 물어봅니다. <laughs> 그러면 어린이가 대답을 못할 것 아니에요? 대답을 하더라도 잘못할 것입니다. 그때게 아버지가 가르쳐준다. 이 말. 그때 그 부분을 가르쳐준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어린이로 하여금 오늘 배운 일을 아버지에게 가르쳐줘. 네가 선생님이 되고 가르쳐줘. 그래갖고 잘 듣습니다. 잘 듣고 무엇을 알고 무엇을 모르는가. 아는데도 질이 있단 말이에요. 어떻게 알고 있는가 하는 거예요. 어떤 방법을 알고 있는가. 그것도 매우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무엇을 만든다든가 그린다든가 할 때는 실제로 그려 보이면서 아버지한테 그리면서 가르쳐달라. 무엇을 만들면서 가르쳐달라고 그래야 됩니다. 그래서 아버지에게 잘 가르쳐줬을 때에 100점이다 하고 점수를 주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설명한 것은 95점이다. 실제로는 60점이나 50점밖에 안 되지만은 95점이다 하고 점수를 많이 준단 말이에요. 그런데 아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버지가 설명할 게 들어봐니 하고 아버지가 설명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린이가 하하, 아까 내가 잘못 설명했구나 하고 그 부분 다시 한번 설명해봐 하고 다시 설명한다. 이렇게 가정 지도가 이루어졌으면 어쩌냐. 그러니까 반드시 어떤 교과를 어디를 공부하고 있는가 알고 학교에 갔다 오면 반드시 아버지에게 가르쳐달라, 엄마에게도 가르쳐주라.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실제로 어머니 아버지들이 그렇게 하려고 하기 위해서 제 이 말을 듣고서 들으시고 당장 그렇게 하기 위해서 철수야 어디 오늘 뭔 공부했는 거 교과서 갖고 와봐라, 노트 갖고 와봐라. 그러면 아마 또 여러분들의 아들이나 딸들은 아니 나 교과서 노트 학교에 있어요. 그런 애기들이 많이 있을 줄 압니다. 이 지금요 제가 <laughs> 참으로 회개하고도 회개한 일이 학교에가 있습니다. 무엇이냐 그러면은 애기들 교과서하고 노트를 전부 다 사물함에다 넣어놓고 간다고 말이죠. 그리고 애기들 가방 속에는 교과서 노트가 안 들었어. 무엇이 들었냐? 학원 책이 들어. 학원 노트 같은 거에 들어있다 이 말. 그리고 제가요, 학교 사물함에다가 교과서 노트를 놓고 다닌다는 사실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가만있죠. 어째서 그렇게 하는 거. 그래서 제가 실제로 초등학교 가까이 가가지고 아침에 등교하는 애들한테 물어봤어요. 물어보니 아, 정말로 1학년이고 2학년이고 3학년이고 교과서 노트 안 갖고 다녀. 어디가 있냐? 전부 사물함 속에 돼. 그 가방 속에 못 들었냐? 그러면은 학원 것이 들었다 이것이죠. 그런데 그 중에서 어쩌다가 어떤 어린이는 노트 교과서를 그대로 가지고 있는 어린이들이 있습니다. 아니, 너는 다른 사람은 다 교과서, 전부 다 노트 사물함에다 놓고 다닌다는데 어째서 너는 이것을 가방에다 놓고 다니냐? 하고 물어보면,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은 그래라 그래요. 그런다 이것이. 상당히 어린이가 불평적으로 얘기를 해요. 작년 선생님은 전부 다 사물함에다 놓고 다니라고 했는데 지금 선생님은 이것을 갖고 다니라 그래요. 귀찮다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애기들이 있습니다. 그런 애기들이 더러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그 숫자를 세보니까 정확하지는 않습니다만 한 20대 1 정도, 20명 중에 1명 정도는 노트를 갖고 다녀. 그 선생님이 있어. 교과서 노트를 반드시 집에 가지고 가서 교과서 노트 갖고 공부해라 그런 뜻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교과서 노트를 저기다 놔버리면은요, 학교에다 놔버리면 무엇입니까? 학원에 공부감을 전부 갖고 가서 학원에서 공부한다 이것이. 그러니까 공부하기는 마찬가지니까, 응? 어떤 것을 가지고 상관없다 그 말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학교 책을 갖고 다니면 책이 무겁다 이것이죠. 책이 무거우니까 그런다. 그렇게 생각하신다 그럽니다. 내가 물어보니까. 그래서 나는 애기들이 정말로 무거운 것을 짊어지고 다니는 것이 걱정스러워서 교과서 노트를 사물함에 넣고 다닌다면은, 정말로 그런다면은 나는 하고 싶은 말이다. 모든 어린이들에게 학습장 노트는 말할 것도 없고, 교과서 노트는 말할 것도 없고, 벽돌을 한 장씩 넣고 가방 속에다가 벽돌을 한 장씩 넣고 다니도록 했으면 좋겠다. 그래요. 뭐 때문에? 단련시키기 위해서. 무거운 것을 짊어지고 다니는 단련, 몸을 단련시키기 위해서, 마음을 단련시키기 위해서. 그런데 그것이 무거울까 싶어서 걱정이 되어서 사물함에다 놓고 다닌다. 그렇게 어린이들이 걱정스럽다면은 책 노트는 말할 것도 없고 벽돌을 한 장씩 놓고 다니게 해라 이 말이에요. 그래야 단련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요, <laughs> 저는 정말로 회개하고도 또 회개한 것이 바로 이 교과서와 노트를 학교 사물함에다 넣고 다니게 하는 이것을 지도라고 했을까요? 뭐라고 했을까요? 이렇게 하고 있는 일. 이거 회개하고도 또 회개하다. 아니, 학교에서 공부한 것을 학교에 집에 갖고 가서 복습을 해야 될 게 아니에요? 아까와 같이 어머니 아버지들이 지도를 해서 다니겠어요? 아, 근데 교과서가 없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니, 학원에 학교에서 가르친 것과 똑같은 학원에 그 교재가 다 있고 그러니까 아, 그것 갖고 공부해도 되지 않냐? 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학원 교육과 다시 말해 학원의 수업과 학교 수업은 180도 다릅니다. 학원의 수업과 학교 수업이니까 애기들을 배우는 애기들이 있고 가르치는 선생님이 있으니까 똑같다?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똑같지 않습니다. 완전히 다릅니다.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어떻게 다르냐? 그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학원이라는 것은 목적이 무엇입니까? 최종 목적이 무엇입니까? 최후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무엇을 하기 위해서 학원이라는 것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무엇을 목적으로 달성하기 위해서 어린이들을 학원에 보냅니까? 그 비싼 돈을 줘갖고 학원에 보냅니까? 무엇입니까? 시험 점수 잘 맞자고 하는 거 아닙니까? 대학 입시에 합격을 하고 좋은 고등학교에 들어가고 좋은 중학교에 들어가기 위해서 시험 잘 보기 위해서 그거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요, 학원에서 가르치는 것은 말하자면은 어디까지나 결과로서의 지식을 잘 가르쳐 줍니다. 결과로서의 지식, 시험에 나오면은 언제든지 100점 맞을 수 있도록 시험에 나오는 문제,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답을 쓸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는 아주 잘 가르쳐 주고 있다. 결과로서의 지식입니다. 그 지식이 어떻게 만들어졌느냐 하는 과정, 지식이 만들어진 과정에 대해서는 그것을 가르치고 있을 시간이 없습니다. 그냥 결과로서의 지식만 잘 가르쳐 주는 것. 물론 이제 그 과정에 대해서도 가르치는 선생님도 계시겠습니다만은, 그러나 제가 아는 대부분의 학원은 역시 결과로서의 지식만을 제대로 가르쳐서 100점 맞도록 하는 것만 하더라도 시간이 부족하다고 말이죠. 그럼 학교라는 것은 뭐라는 것이냐? 학교라는 것은 결과로서의 지식을 가르쳐 주는 것이 아닙니다. 결과로서의 지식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그 결과로서의 지식을 이미 과학자들이나 학자들이 다 결과로서의 지식을 만들어 놨어요. 그 만들어 놓은 지식을 학자들이 그러했다시피 학자들은 그 지식을 발견하기 위해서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습니까? 그야말로 땀 뻘뻘 흘리고 지적으로 고뇌하고 탐구적으로 모색한 끝에 마침내 그 지식을 발견한 것입니다. <laughs> 그래서 학교에서는 바로 그 과학자들이나 학자들이 그 지식을 발견하기 위해서 땀 뻘뻘 흘렸던 그 과정을 어린이들이 그 과정을 그대로 밟아서 어린이들이 마침내 그 지식을 발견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발견하도록 교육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식을 가르쳐 주는 것이 아니라 학교라는 것은 그 지식이 만들어지는 과정부터서 마침내 지식을 찾아내도록, 발견해내도록 가르치는 것이 학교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학교는 지식을, 결과로서의 지식을 학자들이 연구해서 만들어 놓은 지식 있잖아요. 이 지식을 가르쳐 주는 것이 아니라 그 지식을 학자들이 그러했다시피 어린이들로 하여금 발견하도록. 근데 그 발견하는 과정 속에서 선생님이 적당한 정도로 가르쳐주고 그 가르쳐준 지식을 활용해서 또 생각하고 이웃과 더불어서 같이 생각해서, 그러니까 이 학교라는 것은요, 학교라는 것은 세 사람의 선생님이 있어요. 담임 선생님이 한 사람, 그다음에 또 한 사람은 이웃 친구, 이웃 친구가 내 선생님이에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자료. 여러 가지 그 학교 가면 공부할 때 보면 여러 가지 자료가 많이 있습니다. 그 자료를 가지고 자료를 여러 가지 생각을 합니다. 그런 거 자료 선생님, 이웃 친구들, 이웃 선생님, 담임 선생님, 이 세 선생님이 그 세 선생님한테 내가 배워요. 우리 담임 선생님한테 배우고, 그 무엇입니까? 이 자료. 요새는 그 자료를 컴퓨터 안에서 찾아. 컴퓨터 안에서 자료를 찾아가지고 그 자료를 이렇게 맞추고 저렇게 맞추고 해가지고 생각을 한다, 이 말. 그 다음에 그 친구들하고 자꾸 토론을 해. 나는 이러고 생각해. 아니, 그거 아니요. 뭐 저쪽에서 또 내 생각을 반대하는 답을 얘기합니다. 그러면 나는 또 그게 자극이 돼갖고 또 반대되는 얘기를 해갖고 자꾸 서로 이렇게 토론을 하면서 사고를 많이 해서 머리가 좋아진다. 머리가 발달한다, 이 말. 이렇게 해서 학교라는 것은 우리 담임 선생님, 그 다음에 내 짝꿍을 비롯해서 우리 반 친구들, 이웃 선생님, 그 다음에 공부할 때 쓰는 여러 가지 자료, 그림이라든지 사진이라든지 실물, 실제 물건이라든지 하는 그런 자료, 그 자료 선생님, 그것을 보통 매체 선생님이라고 그래요. 매체 선생님, 뭐 자료 선생님도 좋죠. 이렇게 세 사람의 교사가 함께 공부한다, 이 말. 그렇게 해서 결국은 그야말로 땀 뻘뻘 흘리고 찾아낸다. 지식을 찾아낸다. 어째서 이러냐 하는 까닭을 찾아낸다, 이 말. 예, <laughs> 그래서 마침내 아, 이래서 이러구나 하고 지식을 찾아내는 것이, 이것이 학교입니다. 학교라는 것은 그렇게 해서 사고력을 기르는 것이 최종 목표입니다. 지식을 알게 하는 것이 최종 목표가 아니라 지식을 찾는 과정 속에서 사고력을 기르는 것. 동시에 그 찾은 지식도 물론 알지요. 지식도 머릿속에 저장이 되지만은 또 하나 머릿속에는 사고력이 길러진다, 이 말. 이것이 학교입니다. 학원하고 똑같습니까? 다르지요. 엄청나게 다른 것입니다. 학원은 학원대로 있어야 할 가치가 있고 학교는 학교대로 있어야 할 가치가 있는 것이요. 그런데 아니, 학원에서 배운 것이 가방 속에 들어있고 학교에서 공부한 것이 저 뭐요, 껌껌한 응? 저 속에 들어있다, 이 말. 이래가지고 집에 와서는 학원 공부를 한다고. 결과로서 지식을 외우는 공부를 한다고 말.
또 이렇게 학원의 수업과 학교의 수업은 다릅니다. 그러므로 어머니 아버지들께서는 아들, 딸들이 교과서를 학교에다 놓고 다니면은 선생님한테 부탁해서 교과서와 책을 가방에 넣고 다니도록 부탁을 하십시오. 그래서 학교에 오면, 갔다 오면은 아까와 같이 어머니 아버지의 선생님이 되어가지고 1학년도 마찬가지죠. 1학년도 오늘 뭐 배웠냐? 아버지한테 가르쳐봐라. 지가 학교에서 배운, 선생님한테 배운 대로 가르친다 이 말이죠. 6학년은 6학년대로 상당히 지적 활동을 하겠죠. 이렇게 해서 학교와 학원은 목적이 다르다 이 말이죠. 각자가 할 일이 딱 있다 이 말이죠. 근데 어느 한쪽은 하고 어느 한쪽은 집에서는 전혀 안 해버린다 그러면, 아니 학교에서만 배워갖고도 제대로 잘 배운 애들도 있겠죠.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복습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머릿속에 저장이 됩니다. 오래오래 안 잊어본다 이 말이에요. 저장이 돼요. 그리고 우리 어린이들 가운데는 모두가 다 머리가 좋은 아주 천재들이 아닙니다. 보통 애기들이 많습니다. 그 보통의 애기들은 학교에서 배운 것을 다시 복습해야 됩니다. 그 복습도 어머니 아버지하고 같이 하면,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하면은 아주 굉장한 효과적입니다. 야, 오늘 아버지 어머니들께는 학원 수업과 학교 수업이 다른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특히 학교에다가 교과서나 학습장을 넣고 다니는 자녀들이 있으실 때는 선생님한테 부탁해가지고 우리 아무개에게는 교과서와 책을 좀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하고 부탁을 하십시오. 참고가 되셨으면 다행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고맙습니다.